우리 욥기 이십사 장 우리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찌하여 전능자는 때를 정해놓지, 정해놓지 아니하셨는고 그를 아는 자들이 그의 날을 보지 못하는고. 어떤 사람은 땅의 경계풀을 옮기며 양떼를 빼앗아 기르며 고아와, 고아의 나귀를 몰아가며 과부의 소를 볼모 잡으며 가난한 자를 길에서 몰아내나니 세상에서 학대받는 자가 다 스스로 숨는구나. 그들은 거친 광야의 들나귀 같아서 나가서 일하며 먹을 것을 부지런히 구하니 빈들이 그들의 자식을 위하여 그에게 음식을 내는구나. 밭에서 남의 꼴을 베며 악인이 남겨둔 포도를 따며 의복이 없어 벗은 몸으로 밤을 지내며 추워도 덮을 것이 없으며 산중에서 만난 소나기에 젖으며 가릴 것이 없어 바위를 안고 있느니라. 어떤 사람은 고아를 어머니의 품에서 빼앗으며 가난한 자의 옷을 볼모 잡음으로 그들이 옷이 없어 벌거벗고 다니며 곡식 이삭을 나르나 굶주리고 그 사람들의 담 사이에서 기름을 짜며 목말라 하면서 술틀을 밟느니라. 성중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신음하며 상한 자가 부르짖으나 하나님이 그들의 참상을 보지 아니하시느니라. 아멘. 우리가 어제 말씀에서 엘리바스를 향하여 변론하는 욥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야기의 형식은 욥의 변론이었지만 사실 어제 욥의 말들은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기도였다라고 함께 나눴죠. 하나님을 대면하기 원하는, 좀 하나님을 발견하기 원하는, 하나님을 보기 원하는 욥의 간절한 마음이 어제 그 대화 가운데 담겨져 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욥은 그가 나를 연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라고 고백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무리 강한 불로 나를 시험한다 할지라도 나는 정금같이 결백하다는 욥의 주장에서 비롯된 선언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어떤 고백을 했습니까? 이 고백의 의미를 욥은 비록 이러한 의미로 사용했지만, 나의 정결을 주장하는 의미로 사용했지만, 우리 주님께서 이 욥의 고백의 의미를 바꿔주셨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 고백의 의미를 바꿔주셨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고난을 하나님을 닮아내는 그 고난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되었다라고 우리가 어제 말씀 가운데 함께 나누었습니다. 와, 오늘 욥기 이십사 장은 어제 이십사 장, 이십삼 장에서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오늘 욥기 이십사 장에서 욥은 억울하게 고난을 당하는 자신의 일도 그렇지만 세상에 일어나는 부조리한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방치하고 계시는 것은 아닌가 하는 의문을 품고 있음을 드러냅니다. 우리 일 절을 보니까 어찌하여 전능자는 때를 정해놓지 아니하셨는가. 여기서 때는 악인이 심판받는 때입니다.
어느 때까지 악인이 득세하겠는가라는 것이죠. 먼저 욥은 악한 사람들이 저지르는 횡포에 대해서 이렇게 증거하고 있어요. 이 절과 삼 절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떤 사람은 땅의 경계표를 옮기며 양떼를 빼앗아 기르며 고아의 나귀를 몰아가며 과부의 소를 볼모잡는다. 악한 사람은 남의 땅에 금을 임의로 긋고는 이것이 내 것이다라고 주장하고 남의 양떼를 자기 우리에 넣는데 하나님은 아무런 말씀을 하시지 않은 것 같다라고 욥이 지금 고백하고 있어요. 또한 부자가 가난한 자, 심지어 고아와 과부의 나귀와 소를 빼앗아간다. 그런데 하나님은 무엇 하시는가? 하나님은 방관하실 뿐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악인들이 득세하는 세상에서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은 숨어서 살 수밖에 없음을 오늘 말씀에서 욥은 이야기합니다. 사 절입니다. 가난한 자를 길에서 몰아내나니 세상에서 학대받는 자가 다 스스로 숨는구나. 숨어 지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악인들이 득세하는 세상 가운데 의인들은, 약한 자들은 숨어 지낼 수밖에 없다. 설 곳이 없다. 설 땅이 없다. 머리 누일 곳이 없다. 그것이 바로 욥의 관찰이고 욥의 고백이었습니다. 욥은 이러한 세상 돌아가는 상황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허용하시고 허락하신 것은 아닐까. 다시 말해 악인의 이러한 흥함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은 아닐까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세상이 이렇게 불공평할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욥이 이러한 고백을 하게 됐습니까? 자신이 이유 없는 고난을 당하고 보니까 세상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자신이 고난을 당하고 보니까 부조리한 세상이 보이기 시작하고 악인이 오히려 흥하는구나 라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이전까지 욥은 어떠한 생각을 가졌습니까? 의인은, 선인은 복받는다. 그래서 내가 받는 복도, 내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도 내가 의롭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였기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 주셨다, 축복하셨다 라고 욥이 생각하고 있었죠. 근데 고난 가운데 보니까 세상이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고난 가운데 보니까, 나앉고 보니까 악인들이 오히려 흥하는 세상이구나. 자기 안에 갇혀 있었던 욥이 그 껍데기를 깨고 나온 것입니다. 무엇을 통해서? 바로 고난을 통해서, 말할 수 없는, 이유 없는, 까닭 없는 고난을 통해서, 당하지 않아도 되는 그 고난을 통해 욥이 이 세상을 깨닫고 하나님을 깨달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 이어, 이내 이어지는 오늘 말씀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에서는 악한 사람들에게 그 어떤 심판이 임하는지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 읽어드립니다. 그들은 물 위에 빨리 흘러가고 그들의 소유는 세상에서 저주를 받나니 그들이 다시는 포도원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라. 가뭄과 더위가 눈 녹는 물을 곧 빼앗나니 스올이 범죄자에게도 그와 같이 하느니라.
욥은 악한 사람들의 결국은 결국 그들이 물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들의 밭이 심판을 받아서 앞으로 포도원에 갈 일도 없다라고 이야기하죠. 또한 해가 뜨고 날이 따뜻해지면 눈이 아무리 많이 쌓여 있어도 인이 녹아 없어지고 마른 땅이 되고 말듯이 악한 사람들도 그렇게 사라질 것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욥은 자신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스스로 결론을 내립니다. 지금은 악인들이 대접받는 것 같지만 언젠가는 하나님은 그들의 모든 것을 달아보신다. 그리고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 욥의 결론입니다. 여러분, 이 악의 심판을 이야기하면서 욥이 주장하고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반어적으로 욥은 자신은 언젠가 회복될 것이다 라는 것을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악인이 언젠가는 벌을 받게 되는 것처럼 의인인 나도 언젠가는 회복될 것이다 라고 욥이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욥기 이십사 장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먼저 욥은 하나님께서 과연 때를 정해두셨는가 라고 의문을 풀어요. 하나님, 과연 때가 언제입니까? 이때란 악인들이 심판받는 때죠. 아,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잘 한번 생각해 볼 것은 이러한 절대자에 대한 의문은 욥이 고난을 받기 전에는 차마 품지 못했던 의문이었어요. 어디 감히 한 인간이 하나님께 의문을 품고 하나님의 때에 대해서 반문할 수 있겠는가? 그것이 욥과 세 친구들의 고난 전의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죠. 욥이 여지껏, 욥은 여지껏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들에 대해서 순종해 왔습니다. 욥기 일 장에 보면 사단이 욥을 시험할 때 하나님은 지상에 그보다 더 의로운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랬던 욥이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대해 의문을 품기 시작합니다. 고난 가운데에서 욥이 가지고 있던 자신만의 틀이 하나씩 깨어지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심으로, 의의 상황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심으로 인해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대해 의문을 품게 합니다. 그러나 그 의문이란 결코 영원한 의문으로 남지 않습니다. 바로 오늘 말씀에서 욥은 이전보다 더욱 확실하게 악인에 대해 심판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예기치 않은 상황으로 인해 욥이 하나님의, 하나님을 향한 의문을 품게 되었고, 그 의문 안에서 욥은 더 확실한 믿음의 고백을 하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대한 의문이 든다면 그것은 흔들림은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우리에게 더욱 굳센 믿음을 향한 과정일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을 향한 의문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주께 모든 것을 아뢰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욥이 담대하게 어찌하여 전능자는 때를 정해두지 아니하셨는고 라고 물었던 것처럼 오늘 이 아침 우리의 의문사항들, 우리의 궁금한 것들 하나님 앞에 아뢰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로 그 질문이 우리를 진정한 진리 가운데로, 진정한 믿음 가운데로 인도할 것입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에서 욥이 말하고 있는 악인이 활개치는 세상은 마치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과도 같아요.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세상이 바로 욥이 고백하는 세상과 비슷합니다. 악인이 흥하는 것 같고 악인이 잘 되는 것 같은 모습에서 우리는 때때로 교회 다니는 것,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 의미가 있는가라고 생각하게 될 때가 있어요. 유혹이 찾아온다라는 것이죠. 믿음을 지키며 살지만 악인이 흥하는 세상을 보면서 하나님의 공의로움에 대한 그 의문을 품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욥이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악인에 대한 심판의 때를 정해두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말씀에서 욥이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아, 악한 사람들이 활개를 치는 것처럼 보여도 꺾이고 마는 것은 마치 곡식이 어느 순간 잘리는 것과 동일하다라고 욥이 고백하고 있어요. 아, 곡식이 언제 농부의 낫을 마주하게 됩니까? 가장 절정에 이르렀을 때. 그 식물이 가장 절정에 이르렀을 때 식물은 농부의 낫을 피할 수 없죠. 이와 같이 악인의 운명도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욥은 이와 같은 악인의 최후를 부인할 수 있는 사람은 인생 중 아무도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정의가 없어 보이고 나에게 이득이 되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그러한 세상인 것처럼 보이지만 믿음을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그분의 의로우심을 드러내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 예배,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 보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잠을 포기하고 내가 쉴 만한 안락한 삶을 포기하는 것, 그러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오는 것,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라고 생각될 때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 오늘 말씀 이야기하는 것은 믿음이 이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믿음을 통해 우리 가운데 반드시 하나님의 섭리를 보이실 날이 있을 것이다 라고 오늘 말씀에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공의의 하나님과 은혜의 하나님과 척을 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양심을 지켜냄으로, 나의 믿음을 지켜냄으로 인해 온전한 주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 안에 때로 많은 의문이 있습니다. 욥이 품었던 의문처럼 하나님 왜 내 삶 가운데 이러한 일이 있습니까? 라고 반문하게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그것이 의심의 질문이 아니라 믿음의 질문임을 다시 한번 인정하며 고백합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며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도해 나가실 때 주여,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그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살아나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삶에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믿음 지켜내기를 원합니다. 연약한 우리는 날마다 넘어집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을 지키시고 우리의 생각을 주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드립니다. 성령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